그렇지, 단검 놈! 아우! 아우! 오! 나쁘지 않아. 가자. 선 단검이다. 병참? 오! 유후! 네 사과를 내 머리 위에다가. 천벌! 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굉장히 스피드가 떨어졌다. 큰일났다. 드루이드의 페이스에 말리고 있어 지금. 자궁야포까지 기다려야 될 기세. 급속 성장한다. 안돼, 막아야 돼. 어, 막아야 돼. 성장하고 있어 저 녀석. <laughs> 저 녀석 성장하고 있다고. 그렇다면 식량들을 모아가지고 많이 모아가지고 다음 주 오 턴에 병참으로 널 죽여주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병참 병참. 괜찮아. 휘둘만 없으면 돼. 찹찹. 잔다. <laughs> 끝장이다. 끝장이야. 아, 이쪽만 나와. 장난하나. 안 좋은데.
정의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알 게 없는데. 아니 뭐 천벌에 휘둘까지 다, 잡, 다 잡고 있네 이 녀석. 무슨, 무슨 드루이드지? 솔직히 여기서 나가도 돼요. 이런 정도면 나가서 다시 하는 게 나아. 실바나스. 흉축이 데미지가 몇이었지? 음... 사를, 삼을 부여하면 사고 한 대 때리면은 뺏어가긴 하는데 차라리 신성화를 쓸까? 무기 너무 아픈데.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방망 까도 이상 이상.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병참 모아 모아 모아서 하나 더 나올 거야. 아, 나 너무 아프다. 우, 우, 음, 아, 정신력 안 돼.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설마 마사가 뭐지? 아, 뭐야, 깜짝이야. 그냥 보호막 벗기려고 정신자극을. 됐다. 일단 정신자극 하나 빠졌어. 깜짝 놀랐네. 아, 코스트 줄였어. 뭘까? 응징의 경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후! 아우!
정의를 위해.
야호! 우후! 아, 좋습니다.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내 또 어차피 지가 저 이거 박을 겁니다. 아무데나. 아니면 내 명치를 떼든지. 나의 마지막 남은 찬스가 있어. 나의 찬스를 기다리겠다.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명치 달려. 아, 이 녀석이 신병을 정리하네. 가혹한 하사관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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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징의 경로 한번 해볼까? 아! 아! Yes, man. 후후. 하하. 후. 호. 호. 달려. 달려, 달려. 달리라고. 다음 턴에 넌 죽는다. 아, 얘만 안 맞으면 돼. 피해! 정신장 급하죠? 급하죠? 변신해서 이거 하나 줄여주려고? 허허, 그걸? 피해! 피해! 야! 나이스! 우후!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 한 번 더! 한 번 더 달려! 팔급 가자, 팔급!